네, 이번 게임은 신맵에서의 오크전. 곰 운영을 한번 해 볼게요. 키퍼 팬더 곰. i n s u f f 지금 오크전이 대부분이 아처 탈론을 쓰기 아니야 아처 헌트를 많이 쓰긴 하지만 탈론과 곰도 특정 맵과 초반 운영에 따라서 어떻게든 쓸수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는 곰은 이제 데몬을 네, 곰이나 탈론 둘다 선영웅이 데몬인 게더 좋은 것 같긴 해요. 키퍼일 때는 뭔가 어, 후반에 좀 밀리는 힘이 확실히 빠지더라고요. 근데 이제 맵들이 어떤 맵에 따라서 또 그런 거 다른 것도 있어요. 만약에 팬더 3을 잘 찍을 수 있고 그러면 이제 키퍼 팬더도 굉장히 좋고요. 왜냐면 키퍼가 초반에 힘을 가져오기 때문에 데몬에 비해서 그 이티어 타이밍에 세컨을 사냥할 수 있는 그 시간을 벌 수가 있죠. 불마가 함부로 못 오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일단 요번 게임은, 아처 시작을 해서, 궁까지 연결하는 걸 한번 해볼게요. 여기는, 워를 다른 맵보다 좀 빨리 일어나야지. 조금만 늦게 일어나면, 워가 아처를 쳐요. 미쳐가지고, 워래. 아, 이 늑대가 아처를 칩니다. 그래서 아처가 끝도 없이, 그 늑대한테 공격을 받다 보면은 피가 막 반피 남을 때도 있고 막 그래서. 일단 이거는 제 이득이에요. 네, 상대가 어디 있는지 파악이 됐다면 그 그냥 여길 잡는 게 좋은데. 상대가 어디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임팩트 두번 쓴다 생각하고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잡아야 돼요. 무조건 킬 각을 좀 잡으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상대쪽 그냥 할것이이잡 잡는 게중요크냐어 쟤네 어크냐네네 원래 처음 시작은 생각은 고음을 이제 이제 생각을 했지만, 사실 이런 상황이 오면 고음을 한다는 것은 사실상 좀 어렵기 때문에 약간 틀어주는 것도 굉장히 필요하죠. 여기 위택 5개 밖에 안 남아서,

이정면뭐뭐의충충히히아준준것고고구이득봤으이까뺄게이이런상황이 되면 작이이좀 틀어진 거긴 하거든요 몸을 간다는 건 타이밍이 완전 망해서 사실상 쉽지 않긴 한데 어. 스틸 각이 있었는데 스틸 안 하고 그냥 안전하게 하네요 무조건 스틸 하는 게 좋았는데 키가... 아, M25 하기 약간 시간 부족한데... 어, 됐다. 빗나감이 확률이 45%이기 때문에 커스보다 더 좋은 거거든요. 이게 길, 긴 시간은 아니지만, 이용해서 계속 사냥을 해줍니다. 8, 덟개 예, 부족해요. 왜냐면 로어 2개 상점까지 지으면 부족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5개 밖에 안 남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금화 낀 슈데더. 시간을 절약해야 되니까. 오. 곰쓰기 최고. 혼자 못 잡네. 근데 굉장히 좋은 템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를 이용해 사냥하면 됩니다. 어차피 오크가 제 빌드가 뭔지 몰라서 샤원을 선택할 수도 있기 있는데 어... 워커일 경우 진짜 무쓸모가 되기 때문에 이 이렇게 사냥을 좀 해야 될때써습니다 일단 보기에는 헤매고 있는 것 같죠? 이따 이따 샤머니네. 아 이러면은 굳이 안 써도 되겠는데. 자 그래도 퍼즐을 쓰게끔 만들 수 있다는 거. 멀티만 안 주면 돼요 결국. 이것도 이제 초중반에는 좋은데 후반으로 갈수록 안 좋아지는 아이템인데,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템이니까 잘 챙겨주고요. 이렇게 상대 근처에 오는 후반 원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 상대쪽 상점 찍어놓으면 또 은근히 이기고 꿀이 될수 있습니다. 자, X가 없는 거 확인했죠. 독타 두개 힐링 거기서 킬각은 안 잡힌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순간적인 킬각 없으니까 최대한 실만큼 치고 이득 보고 그 다음에 빼주고. 아 징색 <laughs> 근데 요럴 때는 이제, 요걸 찍는 경우도 있어요. 선택이긴 합니다. 뭐가 딱히 좋다, 안 좋다를 떠나서. 어차피, 딱히 쓸모가 없으니까. 이 예, 술불이 또 굉장히 효과적이거든요. 오, 잘못 걸었다. 이거 곰한테 걸어주면 완전 감사하죠. 싸움이 그안 됩니다. 애초에 팬더가 3을 무난하게 찍으면, 예. 이게 GG. 팬더가 3을 무난하게 찍으면, 정상 힘, 한타도, 힘싸움도, 그 굉장히 힘든데, 어, 제가 초반에 피해 본 만큼, 그동안 이걸 막으려고 하지 않고, 사냥을 돌면서 상대쪽 아이템 먹고, 바 버로 타겟 한번준 게, 피해를 준 게, 큰 거죠.